변변한 국제공항이 없는 영남권의 경제적 손실은 연간 육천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 인천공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동남권 지역민들이 사용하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고 그래서 비용 면에서도 아주 그 엄청나게 비용이 소-, 소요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김해공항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규모도 아주 작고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는 그 항공 노선도 그 편수가 아직까지, 아직까지 좀 부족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어, 그, 이것들을 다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그 영남권의 그 동남권 신공항이, 어, 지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남권 신공항이 필요한 이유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 두 지역은 영남권 신공항 유치를 희망하는 곳입니다. 신공항 건설을 통해 미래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첫 번째 후보지인 밀양시 하남읍. 영남 내륙 한가운데 펼쳐진 드넓은 농경지입니다. 고속도로와 케이티엑스가 지나가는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로 한 시간 안에 영남권 천삼백만 주민이 접근 가능한 곳입니다. 또 다른 후보지는 부산 가덕도 최남단 해상. 평균 수심 이십일 미터의 이곳 바다를 매립해 공항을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이곳에 세워지는 공항은 소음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해상공항 뭐 소음이 없다. 해상공항 장점 맞습니다. 부산 가덕도는 소음이 그렇게 없거든요. 소음이 없다 하는 측면. 그 이외에는 지금 큰 장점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부산에서 이야기하는.
공항에 들어서기 위해서는 일정 길이 이상의 활주로와 함께 항공기가 뜨고 내리는 공간, 즉 진입 표면이 확보돼야 합니다. 활주로 끝에서 십오 킬로미터까지를 말하는데 밀양 후보지의 경우 이 진입 표면에 크고 작은 산들이 있어서 부분 부분 절개해야 합니다.
반면 가덕도 후보지는 항공기가 뜨고 내리는 진입 표면이 김해공항과 겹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김해공항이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 방향 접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가덕도도 이 접근 경로상으로 접근을 또 하게 됩니다. 항공기 충돌이라든지 위험 요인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공항은 폐쇄를 해야 될 입장입니다.
오사카 공항에서 한 시간 거리의 간사이 공항. 물 위에 떠있는 삼천오백 미터의 긴 활주로가 웅장한 위용을 뽐냅니다.
大阪も神戸も見えるし、まあ、特に夜ですね、やっぱり海上から夜景が見えるので大変綺麗ですね。
하지만 이 웅장한 건축물 아래 바닷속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흘러들어갔습니다. 축구장 칠백 개가 넘는 거대한 면적, 평균 수심 십팔 미터에 이르는 바다 밑에 벽을 만드는 데만 자그마치 이 년. 이후 세계유산을 파낸 이천여 톤의 흙으로 바다를 메워 공항을 짓기까지 일조 오천억 엔, 우리 돈으로 이십일조 원이 투입됐습니다. 어마어마한 건설 비용은 고스란히 항공회사와 공항 이용객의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비행기 착륙료를 비롯한 각종 공항 이용료가 다른 공항보다 월등히 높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공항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된 거죠.
関西空港というのは、えー、やはりあの伊丹空港の問題があって、えーまあ、海上空港というところになったということで、まあ、非常に空港を作るにあたって、えー、高いコストが必要になったということです。で、えー、それはまあ、あの騒音という問題がないという引き換えにそうなったわけですけども、まあ、そ、そのことによってやはりあの会社ですので、えー、そういった建設にかかったコスト、これをまあ、あいろんな着陸料ですとかいろんな使用料で回収しない。
이곳은 간사이 공항 여객터미널 지하실. 건물을 받치고 있는 기둥에 네 개의 파란 장비가 장착돼 있습니다. 이 장비의 이름은 재키. 지반이 내려앉아 건물과 틈이 생기면 여기에 철판을 끼워 건물에 수평을 맞춰주는 장치입니다.
これであのこの柱を上げていきます。
개항 오십 년 후까지 십일 점 오 미터 침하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현재 십일 미터나 내려앉았습니다. 해수면까지의 높이는 이제 사 미터에 불과합니다.
센서를 통해 침하가 감지되면 기둥을 들어올려 철판을 깔아주는데 평균 이 년에 한 번꼴로 이 작업을 합니다. 막대한 건설비에 보수 비용까지 감당해야 하는 간사이 공항은 부채가 일조 엔에 달해 연간 이자 비용만 이백억 엔에 이릅니다. 이용객이 꾸준히 늘어나는데도 공항은 빚더미에 올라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반 침하를 막을 근본 대책은 없습니다. 일본 정부는 결국 간사이 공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사카 공항과의 통합을 추진 중입니다.
法律的な問題や、えーまあ、伊丹をまず先に民営化しなきゃいけませんので、伊丹を民営化する場合の、えー、いろんな問題を今これから詰めようということで、専門家チームを今作ってます。
인천공항에 지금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을 해야 돼, 착륙을 못하는 상태가 발생했을 때는 지금 현재는 어디를 이용하냐 하면은 일본의 공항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리타나 간사이 공항을 이용하고 있는데 가까이 있는 뭐 김해공항, 아, 김포공항, 그다음 제주공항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활주로 여건이 그만큼 되지 않고 주변 환경이 그렇지 못합니다.
도시 속에 공항이 들어서면 새로운 도시가 생겨납니다. 공항과 그 주변은 하나의 도시로 바뀌어 우리의 삶 곳곳에 녹아들겠지요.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하늘 도시입니다.